안녕하세요. 오드리약사입니다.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으시고 다들 안녕하신가요? 감기 환자가 부쩍 늘어 걱정입니다. 오늘은 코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바로 코감기 빨리 낫는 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잘 알아두셨다가 실천해 보시길 바래요. 첫 번째, 코와 입을 청결하게 유지하세요. 코감기의 원인이 되는 세균과 이물질에 맞서서 싸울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코와 입을 청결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생리식염수로 코를 세척해 주시거나 입안 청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가글액으로 가글해 주세요. 꿀을 따뜻한 물에 타서 수시로 마시는 것도 증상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림프절 마사지를 해주세요. 사타구니, 겨드랑이, 목구멍 등에 주로 모여있는 림프절은 전신에 약 500여 개 이상이 있고요. 면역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감기가 걸렸을 때 코가 막히거나 편도가 붓는 증상도 림프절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바이러스와 싸울 수 있는 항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림프절이 있는 머리, 목, 겨드랑이 등을 마사지해 주시거나 따뜻하게 관리해서 림프액의 순환을 도와주면 노폐물이 잘 배출이 되어 증상 개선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세 번째, 습도를 조절해 주세요. 코가 막혀서 답답할 때는 실내에 가습기를 틀어주거나 젖은 수건, 빨래를 널어서 습도를 조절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내가 건조하면 코가 말라붙어서 점막을 자극하기 때문에 더 답답하고 아이들 같은 경우엔 더 힘들어할 수 있어요. 깨끗한 가제 수건을 따뜻한 물에 푹 적셔서 코에 살짝 덮어주면 숨쉬기가 한결 편해지고 약간 높은 베개를 베는 것도 호흡하기에 한결 편해진다고 합니다. 코감기를 빨리 낫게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으로는 비타민C를 섭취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인데요. 겨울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과일이 있죠. 바로 귤입니다. 귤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감기 예방에도 좋은 역할을 해줍니다. 감기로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에는 집에서 귤과 같은 과일이나 비타민C를 섭취해 주시고 충분하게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수면 중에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생성되는데요. 멜라토닌은 수면 개선 작용, 항산화 작용 등으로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감기 증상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의사, 약사분들이 감기약을 주시면서 일찍 주무시라고 얘기하잖아요. 괜히 말하는 게 아니랍니다. 지금까지 오드리약사가 알려드린 코감기 빨리 낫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 간단하죠? 이렇게 쌀쌀한 날씨에는 더더욱이 감기를 조심해 주셔야 하고요. 특히 요즘은 독감도 유행이니 꼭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드리약사였습니다.